네, 오늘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과 좋은 곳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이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우리 또 아산 유니폼과 또 우리 또 수원도 유명한 색깔이기도 한데요. 우리 또 팬분들이 입고 오신 옷 색깔이 또 사뭇 비슷하네요. <laughs> 네. 정말 이 넓은 드넓은 운동장에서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노래하는 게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네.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회가 새롭고, 저 2층도 안녕하세요. 자, 이쪽 2층도 안녕하세요. 자, 오른쪽, 왼쪽. 자, 이쪽도 안녕하세요. 자, 이쪽도. 오케이. 중간에. 자, 이쪽도. 자, 이쪽도 안녕. 어이구, 도닥도닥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